기사님 혹시 저 화장실 가고 싶은데 하면서 <laughs> 부탁했지. 잠았는데 택시에서 잡는 게 진짜 힘든 게 너무 흔들려. <laughs> 너무 흔들리니까 못 자. 안 되더라고. 말을 해야 된대. 아니 당신 왜 이렇게 말을 안 해요, 말을. 그리고 에어컨도 너무 추워서 뒤에서 조용히 슥 걷거든? 아, 뭐 이 정도면 괜찮다. 좀 춥긴 한데 참으면 되겠지 하면서 참고 있었는데 어떻게 봐도 포즈가 죽은 포즈인 거야. 내가 손으로 이제 어깨 올리면서 이렇게 있으니까 기사님이 더 추워요? 아, 아가씨 말을 해야지, 말을. 말을 하지 왜 말을 안 하는데. <laughs> 미안해요. 말을 너무 못하는 것 같아요 하니까 혹시 국적이 뭐 일본? 그래도 그럴 때는 일단은 유니콘 나라라고 하면은 기사님이 또 물음표가 생기니까 일단 맞다고 해. 맞다고 해버리고 일단은 설전으로 만드는 거지. 일본인이랑 설전으로 만들고 이제 넘어가야 돼. 그래야 기사님한테 아, 아니에요. 저 유니콘 나라 사람이에요 하면서 말하면은 아무래도 기사님에서는 이해하기 힘드니까 일본인 RP로 현실에서는 전 일본인 RP 유니가 일본어도 잘하기도 하니까 현실에서는 RP를 써야 될 것 같더라고.
일본인 RP였구나. 어쩐지 일본어 살짝 못하더라.
새끼가 일본어 얼마나 잘한다고 네가 나를 살짝 못한다고 평가를 할 수가 있는데 너는 뭐 1등급이셔? 안 그렇겠어. 이 너가 얼마나 일본어를 안다고 이 키메로 가르나리 영화도 자막 없으면 못 볼 거면서 씨. 자막 보느라 바빠서 작화도 제대로 못하고 웃기고 있어.